안녕하십니까, 케인입니다. 네, 이거는 민경채 14년도 문제입니다. 23번 문제고요. 수리 영역이겠죠. 한번 풀어보시고 제 설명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안 푸신 분들은 반드시 푸시고 답을 내시고 설명을 들으셔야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부터 일단 답은 3번입니다. 이 강의는 여기 올려드릴게요. 1번. 월 지급액이 모두 동일한 액수로 증가한다면, 예를 들어서 10,000원씩 증가했다고 해봅시다. 그렇죠? 10,000원씩 증가했으면 10만원에서는 얼마예요? 10%잖아요. 아, 증가율이 해병대는 10%겠군요. 해병대에서 10%예요. 그러면은 20만원에서는요? 5%죠? 왜냐면은 20만원에 10%는 2만원이고 만원은 10%의 절반인 5%니까. 그렇죠? 30만원에서는요? 30만원의 10% 얼마예요? 3만원이죠? 절반인 15,000원이 5%예요. 만원은 5%도 안 되겠죠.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퍼센트가 낮아지고 있죠. 얘가 제일 낮고 그 다음 낮고 그 다음 낮고 그 다음 낮으니까 얘가 제일 높고 얘가 그 다음 높고 해군이 세 번째고 공군이 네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해병대가 가장 높겠죠. 네, 끝났고 1번 맞고요. 맞고 2번 월 지급액이 해군이 10%, 얘가 12% 오르면 12만원에 10%면 12,000원. 12,000원. 10만원에 12%면 1%가, 이거 퍼센트 구하는 거 다시 알려드릴게요. 10만원. 오른쪽 끝에 점, 왼쪽으로 한 칸 가면은 10%. 그럼 얼마예요? 10,000원이죠? 10,000원이 10%. 10만원에서, 여기 밑에 적을게요. 10만원에서 왼쪽으로 한 번, 두 번 가면은 1%. 즉, 한 번 갈 때마다 10%씩 줄어듭니다. 이해가십니까? 즉, 1,000원이 1%. 1%가 1,000원, 12%는 1%에 12 곱한 거니까 1,000원에 12 곱하면은 12,000원. 똑같죠. 증가분이 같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의 월 지급액을 합치면, 합치고 합치고 합치면 얘의 4배 이상이랍니다. 일단 얘를 구해야겠죠. 전체를 100이라고 하면은 얘는 2000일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2000이에요. 2000. 해병대 2000. 근데 여기 4배가 8000. 얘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머지 6, 해, 0. 얘는 3045. 얘는 2400. 얘는 3750. 이거 지금 앞에만 더하면은 3, 2, 3. 얼마요? 8이죠? 앞에만 더해도 넘네요. 앞에만 더해도 넘습니다. 앞에만 더해도 넘어요. 그래서 4배 이상이다. 5번. 공군과 해병대의 월 지급액 차이는 육군과 해군의 월 지급액 차이의 2배 이상이다. 이걸 적어볼게요. 공군, 해병대 차이. 차이니까 마이너스죠. 차이는 육군, 해군의 2배 이상이래요. 2배 이상. 공군 해병대 차이가 육군 해군 차이의 2배 이상이래요. 이런 식으로 식을 만들어서 분수 비교로 풀어야 됩니다. 이런 2배 이상 이런 게 나오면요. 이해가십니까? 제가 이런 테마로 한번 정리할 텐데 이렇게 안 푸시는 분이 계셨다면은 이렇게 푸시는 걸 권유드려요. 그래야지 비타민을 활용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비타민을 왜 했습니까? 분수 비교 잘하려고 배운 거잖아요. 이거 분수 비교잖아요. 우리 잘하는 비타민을 여기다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물론 이걸로 다르게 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도 좋다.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공군 얼마예요? 3750. 해병대는 2000. 빼면은 1750. 육군 얼마예요? 육군은 3045. 해군은 2400. 3000일 때 600이니까 645. 두 배 하면은 1290. 두 배 이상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다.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시는 문제 있잖아요. 그러면은 문제를 문제집에서 찍은 건 완전 깨끗해야 되고요. 스캐너 어플로 활용하셔서 보내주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 피셈 문제나 뭐 민경채 문제면은 찾으셔가지고 보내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제가 동영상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문제를 좀 찾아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지 네, 제 수고가 좀, 그러니까 제가 이걸로 네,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내는 방법은 obari 831212 네이버 com입니다. 네, 찾아서 보내주시면 빠르게 올려드리고 아니면 제가 찾아서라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